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자의 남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월간 WMB 2월호 봄을 앞둔 2월의 어느 날 <laughs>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라디오처럼 하세요?
아까 아무 말이나 하자며
아, 저희가 신혼여행 편을 이제 12월 1월 하고 또 <laughs>
반응이 역대급으로 안 좋았어요. 너네들만 즐거웠지 우리가 무슨 소용이냐 그러면서 반응이 역대급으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야. 나중에 유럽 여행 가실 때 분명히 참고하실만 할 거고, 이제 이번 달부터는 다시금 저희의 취향을 기록하는 월간 완비로 돌아왔습니다.
네, 첫 번째 카테고리는 이달의 소비입니다.
네, 이달의 소비는 저희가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할 건데 먼저 작은 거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자잘한 것들 정리하기 좋은 헤이의 틴 컨테이너입니다. 그 파리에 있는 소품샵 갔을 때 발견을 해가지고 하나 구매해서 왔는데 한국에서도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사고 만족해서 하나 더 구매를 했던 말 그대로 틴 케이스인데, 왜 주방이나 뭐 거실이나 이런 데 리모컨이나 자잘하게 보기 싫은 소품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넣어두기 좋은 틴 케이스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헤이에서는 이거를 식품 컨테이너 쪽으로 파스타 면이라든지 아니면 커피 원두 이런 거 넣는 용도로 사진에 나와 있던데 밀폐가 안 되다 보니까 저희는 그렇게 쓰진 않고 그냥 뭐 커피 원두 봉지채 통째로 보관하거나 오빠 약간 건강기능식품 같은 거 케이스 안 예쁜 것들 제가 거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안 보이게 쓰는 용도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예쁜 집을 잘 유지하는 거는 보기 싫은 거를 가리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 가격도 괜찮고 모양도 이런 checkerboard 모양이나 스트라이프 모양이나 굉장히 집에 그냥 딱 포인트 주거나 자연스럽게 묻어나기 좋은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어서 골라보시기 좋고, 다만 이게 인기가 많은 거는 금방 품절이 되더라고요. 근데 품절됐다 풀렸다 하기 때문에 주로는 이제 이노메사나 뭐 29cm나 이런저런 곳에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제품 매물 있는데 확인하셔가지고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근래 산 자잘한 소품 케이스 중에 제일 뭔가 실용적으로 쓰고 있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다음에는 큰 이달의 소비를 소개해드릴게요.
네, 저희의 이달의 소비 두 번째는 자노타 콰데르나 테이블입니다. 장장 10개월을 기다려서 받은 저희 바로 거실 테이블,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는 바로 요 거실 테이블이거든요.
네.
그래서 자노타는 모던하면서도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유명한 이탈리아 가구 브랜드인데요. 자노타의 가구들을 보면 약간 가구랑 예술 작품의 경계에 있는 그런 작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콰데르나 테이블은 격자 무늬가 포인트인 테이블로 슈퍼스튜디오라고 이탈리아에서 급진적이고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건축 운동을 이끈 역사적인 건축 그룹에 의해서 1970년에 디자인됐는데요. 저희는 이걸 사실 가구 편집샵에서 처음 보고 바로 사랑에 빠졌거든요. 너무 예쁜 거예요, 멀리서 봤는데. 그래서 무조건 사야지 라고 했었고, 그래서 저희가 그때 당시에 결혼 준비를 하면서 이제 결혼도 하겠다, 이제 돈도 많이 쓰자 라고 하면서 이제 그때 하나도 이제 거의 질풍노도의 시기 아니었습니까? 소품 소비에?
뭔가 합법적으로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시기랄까?
한탕 쓰자 이런 시기라서 저희가 굉장히 거금을 들여가지고 구매를 했고 10개월 정도 기다려가지고 저희가 이탈리아에서 주문 제작이라서 해서 받았고요. 장점은 그냥 너무 예쁩니다.
이게 예쁜 이유가 미니멀하면서도 포인트가 돼요.
저희는 사실 모던하고 조금 기하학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희 취향에 딱인 베스트 선택이었고, 두 번째로 생각보다 이게 관리하기가 편해요.
오,
사실 이게 보시면 실제 리얼 타일 소재처럼 보이잖아요.
전 그런 줄 알았어요. 실물 보기 전에는.
리얼 타일 소재가 아니고 목재에다가 프린트 라미네이트 처리를 했어요. 사실 처음에 좀 실망했거든요.
이 가격이 맞아?
사실 오히려 써보니까 이 라미네이트 소재가 관리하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뜨거운 열만 조심하면 뭐 오염 같은 게 묻어도 슥슥 잘 지워지는 편이고 관리하기가 편해서 저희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 저희는 거실 메인 테이블로 쓰기 위해서 180cm짜리를 구입을 했는데 뭐 정사각형 패턴도 나오고 아니면 커피 테이블도 이 패턴으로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취향에 맞으시면 정말 내가 돈을 한번 많이 쓰겠다, 뭐 대단한 진짜 인생 가구를 사고 싶다 하실 때 선택지에 넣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카테고리는 많이 기다리셨을 이달의 맛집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항상 취향이 어떨 때는 오빠랑 저랑 한식을 좋아하고 어떨 땐 양식을 주로 먹고 어떨 땐 중식을 주로 먹는데 이번 시즌엔 어쩐지 일식에 많이 매료가 돼서 이번에 일식과 관련된 맛집과 이제 컨텐츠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추천하는 이달의 맛집은 합정에 위치한 비노야 코스모스라는 곳입니다. 생긴 지 3개월 정도 됐다 그러더라고요.
네,
저희가 최근에 갔던 와인바 중에 가장 만족한 곳인데 이탈리안과 일식을 기본으로 한 요리를 선보이는 것으로 특이하게 일본 와인을 주력으로 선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일본 와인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겉에 사진을 봤는데 사진도 되게 모던하고 깔끔한 저희 스타일이라서 저희가 방문을 해봤고요. 합정 번화가에서 살짝 떨어진 조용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근데 벌써 소문이 나는지 손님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만석이었어요.
그래서 분위기는 우드톤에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인데 바 자리에 앉으면 완전히 오픈 키친으로 셰프님이 요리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셰프님 요리를 정말 말도 안 되게 깔끔하게 하세요. 감탄이 나올 정도로 행주로 쓱쓱쓱쓱 닦아가면서
국물 하나 떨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 청결한 요리 실력에 너무 일단 호감이 갔고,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시그니처 메뉴처럼 유명한 시메사바 카르파초를 먹고 싶었는데 이날 배가 못 떠서 시메사바가 없다고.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대신 학꽁치 요리로 전체를 했고, 그 다음에 금태구이, 시소 파스타, 이베리코 목살을 메인으로 먹었고, 마지막에 디저트까지 먹었습니다. 셰프님이 요리를 정말 깔끔하게 하시는 것처럼 맛 역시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었어요. 전체적으로 간이 세지를 않았고 디시들이 맛에 대해서 하나하나 고민을 하고 설계한 듯한, 그래서 맛의 레이어가 생각보다 촘촘한 느낌이라서 굉장히 좋았어요.
이게 어디서 쉽게 먹어볼 수 없는 재료의 조합이 아니고 되게 고민하고 만드신 듯한 재료 조합에 이 재료 하나하나의 식감이나 맛도 굉장히 잘 살리셨고 금태구이는 특히나 같이 주시는 그 포카치아 같은 직접 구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빵 찍어 드셔도 너무 맛있어서 금태구이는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저희가 추천한 건 시소 파스타.
오, 시소 파스타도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었어서 시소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그래서 와인은 저희는 일본 스파클링 와인을 마셨는데 가격대도 그래도 조금 적당한 편이었고 접하기 쉽지 않은 일본 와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좋았고 그 와인 리스트도 더 추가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는 합정에서 이렇게 자주 갈 만한 깔끔한 와인바를 저희가 사실 못 찾았었거든요.
약간 한남동에 있을 것 같은 분위기예요.
그래서 근데 비노야 코스모스가 저희 취향에 딱 맞아가지고 합정 쪽에 방문하게 되면 여기를 또 방문하게 될 것 같아요. 재방문사가 강력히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다음 카테고리는 이달의 카페입니다.
좀 연희동, 망원동 쪽 묶어서 가시기 좋게 이번엔 코스를 좀 생각해봤어요. 그래서 이 비노야 코스모스랑 같이 가시기 좋은 망원동에 위치한 티노마드라는 곳입니다. 거리는 좀 멀긴 한데 어차피 쭉 둘러보실 거면 가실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망리단길, 망원시장 쪽에 있는 찻집이에요. 그래서 제가 근래 간 어떤 카페나 공간 중에 굉장히 가장 좀 깊이 있게 근사했던 찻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긴 지는 좀 된 것 같은데 저희는 이번에 처음 알아서 가봤거든요. 근데 이곳은 네이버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꼭 예약금 내고 하시고 가면은 딱 정시에만 들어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가지 마시고 정시에 들어가셔서 1시간 반 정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딱 들어가면 어느 따스한 일본 찻집에 들어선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공예 작업 공간이랑 또 차를 마시는 공간이 좀 어우러지는 복합 공간이라고 하시는데, 그래서 안쪽에 들어가면 굉장히 고풍스럽고 좀 일관된 무드로 이런 공예품이나 다도 관련된 차기들이 쭉 진열이 되어 있어요. 근데 되게 좋았던 점이 뭔가 오랜 시간 누적되어 온 공간 주인분의 취향이 굉장히 세련되게 잘 어우러져 있는 듯한 공간처럼 느껴졌고, 그 작은 소품들이나 이런 우드, 오래된 목재로 이루어진 가구들이나 공예 작품 같은 조명들, 아니면 중간중간 이제 파티션도 이렇게 나뭇가지에서 천으로 걸어놓으신 거나 그런 것들이 진짜 예뻤어요. 그래서 오빠가 그때 딱 가서 한 말이, 저희가 평소에 좋아하던 스타일의 취향은 아닐지라도 어떤 취향의 경지에 이른 사람들의 그런 공간은 그냥 누구에게나 다 예뻐 보이는 것 같다, 이런 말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깊이가 있는 시간의 흐름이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빔 프로젝트로 숲 풍경이랑 그 물소리랑 새소리 같은 게 배경음악처럼 잔잔하게 깔리는데, 뭔가 도심의 중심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조용한 교회 찻집에 온 듯한, 그래서 굉장히 좀 명상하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했고, 그리고 오시는 분들도 공간 무드에 맞게 아주 이제 말이 못할 정도는 아니고 약간 소곤소곤 다들 조용히 대화를 나누셔서 그런 분위기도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곳이었어요.
나도 모르게 내 목소리 톤을 낮추게 되는.
근데 여기는 단체로 가시기보다는 뭔가 두 분이서 오붓하게, 아니면 뭐 부모님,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가기도 괜찮은 곳이고, 그리고 이제 메뉴도 다식이 곁들여진 차 세트 또는 빙수 세트를 골라서 드실 수가 있는데, 차 종류도 다른 좀 진짜 이런 차 관련 찻집 가면 약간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메뉴가 생각보다 심플하기 때문에 고르시기 어렵지 않고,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겐마이차, 뭐 여기 시그니처로 하는 노마드차, 말차 이런 것들이 있었고, 호지차가 있었는데 저희는 호지차랑 노마드차를 먹었는데 노마드차는 꽃차인데 약간 씁쓸한 맛이 있어서 저희 취향에 맞지 않았고 호지차가 되게 구수하니 맛있더라고요.
맛있었어요.
그래서 호지차 추천드리고 또 플레이팅이 이렇게 한 상 차림으로 나오는데 그 다구도 그 작가님들의 작품이나 자체 제작하신 작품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다구들도 되게 예쁘고 자식도 너무 예쁘고 차에 곁들이기에 너무 달지도 않고 맛있었고 차도 마시면서 중간중간 거기 또 작은 샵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차 관련 도구들이나 소품들이나 차도 구매가 가능하셔서 그런 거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고 가운데에 찬물 항아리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다 드시고 나서 찬물 리필하셔가지고 또 드실 수가 있는데 되게 뭔가 이렇게 항아리에 이런 작은 국자 같은 걸로 이렇게 퍼가지고 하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꼭 가보시고 이제 1층에 옵책 상점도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원하시는 와펜 만들 수 있는 상점도 있어서 거기랑 같이 연이어서 가시기도 좋습니다.
저희도 또 재방문할 의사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혹시 저희를 마주치게 되더라도 서로 아는 척하지 마시고 <laughs> 각자의 길을 가는 걸로.
모르죠? 저 그 아이라서 아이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윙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다음 카테고리는 이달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역시나 저희가 연희 망원 쪽으로 말씀드린다고 해서 연희동 소품샵인 TTA를 추천합니다.
여기 정말 좋았죠.
아니, 여기도 생긴 지가 좀 된 것 같던데 저희는 이번에 알았는데 전 가보고 약간 정신을 못 차리고
심신미약 상태에 있어가지고 제가 억지로 <laughs> 이제 집에 가자 그러면서 끌고 왔잖아요.
오빠가 데리고 나왔다가 이렇게 입구에서 넘어질 정도로 제가 좀 정신을 못 차렸던 인테리어 라이프스타일 편집숍입니다. 어느 연희동 이렇게 골목 안쪽에 위치한 주택에 구옥에 자리 잡고 있는데 안에 들어갔을 때 약간 유럽에 있는 어느 약간 에어비앤비? 파리에 있는 에어비앤비 들어간 것처럼 되게 오래된 삐걱거리는 하얀색 원목 마루나 전체적인 이런 천이나 무드로 꾸미신 거나 굉장히 근사하고 구석구석 select이 너무 좋아서 진짜 저는 계속 거기 선반 아래쪽에 있는 거 하나하나 다 보면서 구경을 했고 뭐 cutlery, 주전자, 도마, 그릇 이런 주방용품도 유니크한 거 많고 작은 스툴이나 오브제용 가죽 돌이 있었는데 저는 그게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나무 과일, 뭐 벽 패브릭 장식, 러그, 느낌 있는 트레이나 인센스나 작은 소품들, 홈 슬리퍼도 굉장히 유니크한 게 있었고 특이한 화병 같은 것도 구매하시기 좋은 곳입니다.
약간 이런 거 다 어디서 모으셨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거 다 어디서 select해 오셨지? 막 왜 우리 이제 편집샵 가면 헤이라든지 뭐 아니면 펜코라든지 이런 거 너무 좋지만 이제 그런 거 외에 난 조금 더 유니크한 걸 찾고 있다, 약간 빈티지스러운 걸 찾고 있었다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곳입니다.
많이 볶는 거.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도마랑 뭐 가방, What's in my bag 저의 그 소지품들이랑 그런 오브제 꾸밀 것들을 좀 사왔고 제가 구매하고 나니까 이제 집에 와서 안 거지만 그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면 10% 쿠폰을 주시더라고요. 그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쓰실 수가 있는. 그래서 <laughs> 몰랐어.
아, 그래?
근데 여러분들은 꼭 그거 친구 추가해서 10% 쿠폰 받으셔가지고 적용해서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이 외에도 연희동에 이번에 저희가 한번 소품샵을 쫙 돌았는데 이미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시겠지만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근처에 이제 독립선언 유어마인드나 유어마인드 안에 같이 있는 투데이라는 소품샵도 좋았고, 이외에 이제 엽서 사기 너무 좋은 아마 아실 포셋 연희, 그리고 포셋 연희 근처에 주방 그 그릇들 좀 빈티지 사시기 좋은 작은 소품샵인 티티, 그리고 저희는 가보지 못했지만 약간 더 좀 유럽 느낌의 주방 식기를 보고 싶으시다면 웰마홈, 요렇게 또 돌아다니시기 좋더라고요.
여기도 좋았어요. 생각보다 연희동이 걸어다니면서 소품샵들이 군데군데 많아서 한번 쭉 코스로 돌기 정말 좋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 제가 아는 건 이 정도고 혹시 또 추천해 주실 만한 소품샵이 있으면 댓글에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달의 뮤직입니다.
네, 저희가 추천하는 이달의 음악은 바로 rhye입니다. 저희가 요즘 집에 가장 많이 틀어놓는 음악이 바로 rhye의 음악인데요. rhye는 LA를 기반으로 한 R&B 듀오인데 전반적으로 몽환적이고 신비로운 느낌이 드는 음악인데 멜로디나 편곡이 미니멀해서 저희 취향에 꼭 맞는 음악이고, 사실 보컬 목소리만 들으면 이거 여자 목소리인가 싶을 정도로 중성적이면서도 신비로운 마이클 밀로 씨의 목소리가 특징인데요. 대표곡은 뭐 Open, The Fall, 뭐 Song for You 등이 있는데 제가 추천하는 앨범은 바로 홈이라는 2021년에 발표한 음악인데, 이때 코로나 시절에 집에서 느낀 안정감, 사랑, 친밀함 등에 대해서 표현한 앨범인데 이전 앨범들보다 더 따숩고 감성적이라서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이 유튜브에 이 rhye가 자기 전체 앨범 올려놨어요. 홈 앨범 48분 정도인데 뭐 돌비 애트모스로 들을 수도 있거든요. 음악이 전반적으로 미니멀하고 부드러워서 집에서 일하거나 작업할 때 틀어놓기도 좋고 뭔가 골똘히 생각하고 싶을 때 드라이브하면서 듣기도 좋은 음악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 rhye의 음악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원래 rhye가 좀 유명하긴 한데 오랜만에 저희도 이 앨범을 랜덤으로 알고리즘 타다 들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 거의 진짜 BGM처럼 틀어놓고 있고, 약간 시가렛 애프터 섹스 좋아하셨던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무드인데 세쿠땡보다는 조금 더 뭐랄까
더 미니멀하고 조금 더 신비로워요.
약간 세쿠땡이 블랙 같은 느낌이라면 rhye는 약간 베이지? 아이보리?
약간 화이트랑 그레이랑 섞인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레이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한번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리할 때 이렇게 와인 마시면서 이렇게 틀어놓고 하기 진짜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다음 카테고리는 이달의 컨텐츠입니다.
이달의 콘텐츠는 저희의 좀 사심을 담은 추천인데 유튜브를 하나 추천하려고 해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바로 일식예보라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제가 요리를 배우면서 이제 양식도 배우고 한식도 배우고 뭐 이렇게 일식도 배우고 있는데, 일식을 배우다 보니까 집에서 가끔 저희는 일본 가정식 먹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집에서 할 수 있는 레시피 찾다가 우연히 발견한 곳이에요. 근데 이분의 레시피를 따라하면 진짜 실패가 없고, 그리고 레시피를 그냥 일본 재료들이 아니라 한국에 가지고 있는 재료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어느 정도 계량해야 하는지 엄청 연구하고 레시피를 만드셔가지고 진짜 따라하기 어렵지 않은데 레시피 성공률이 정말 높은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오코노미야키 따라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었고 정말 컨텐츠가 알차가지고 두 부분이 운영하신 것 같은데 여성분이 일본분이어서 주로 이제 레시피를 알려주시는데 정말 여기는 일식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는 곳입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1년 전인가요? 10개월 전인가부터 그 운영을 안 하고 계셔가지고 빨리 돌아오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달의 콘텐츠로 <laughs> 한번 꼽아봤습니다.
이게 댓글 보면 사실 다 돌아오세요. 이 컨텐츠 그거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제발 돌아오셨으면 좋겠어요. 거의 이제 올리신 콘텐츠를 다 봐가지고 새로운 걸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근래 저희가 본 이런 요리 컨텐츠들 중에 가장 깔끔하게 요리 많이 하시고 그리고 정말 연구를 많이 하셔서 그거 따라 하시면 실패가 없는 채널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2월의 월간WAMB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저희도 월간WAMB 준비하면서 좀 데이트도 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영감을 많이 받았던 시간이었는데 그중에 저희가 정말 좀 좋은 경험을 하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만 담아봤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양한 콘텐츠와 3월의 월간WAMB로 찾아올게요. 안녕!